한때 하나님을 미워했습니다. 배우 덴젤 워싱턴. 배우 덴젤 워싱턴이 최근 콜로라도 볼더 대학의 풋볼 선수들에게 자신의 신앙에 관해 이야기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설교하기 위해서입니다. 워싱턴은 하나님을 부인하던 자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기까지 자신의 여정을 이야기했다. 그는 자신의 연설을 다음과 같은 말로 시작했다. 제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제 입의 말과 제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 자란 덴젤 워싱턴은 자신을 믿음에서 엿먹어에 이르기까지 신앙의 모든 측면을 겪어봤던 하나님의 사람으로 묘사했다. 저는 하나님을 부인했어요. 하나님을 미워했습니다. 라고 그는 회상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저는 하나님께 인내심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저 저를 인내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불리는 것이죠. 라고 말했다. 우리에게는 목적이 있다. 칠십 세인 덴젤 워싱턴은 연설을 하기 전에 플랫폼, 목적, 잠재력 이 세 단어를 메모했다고 말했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다. 우리는 모두 다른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느 시점에서 스타가 되고 어떤 사람들은 되지 않아요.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우리는 모두 인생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풋볼을 하라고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 재능을 주셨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 목적이 아닙니다. 무릎, 어깨, 발목, 아킬레스건, 뇌진탕, 이 모든 것이 당신의 경력을 끝낼 수 있으니까요. 워싱턴은 학생들에게 그들 각자가 위대해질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시켰다. 설교하기 위해 보내심을 받다. 그는 삼 학년 때 연기를 발견하기 전까지 학업 중에 종종 전공을 바꾸었다고 말했다. 저는 한 번도 배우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알고 있는 배우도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저는 곧 깨달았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이라는 걸요. 그리고 지난 사오십 년 동안 저는 깨달았죠. 이것이 또한 나의 소명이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연기를 하라고 저를 이 세상에 보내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설교하라고 저를 이 지구로 보내셨습니다. 라고 그는 강조했다. 워싱턴은 오십 년 전 대학에서 퇴학당한 뒤 어머니의 미용실에서 나눈 대화를 회상했다. 당시 한 고객이 그에게 이렇게 말했다. 젊은이, 젊은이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설교하게 될 거야. 그는 풋볼팀에게 한 자신의 연설이 이 예언의 성취라고 여겼다. 그는 우리 모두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입니다. 라고 강조했다. 구금되었던 세 명의 친구. 워싱턴은 젊은 시절을 회상하며 제가 지금 감옥에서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지 않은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세 명이 감옥형을 선고받았다. 제가 그곳에 가지 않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도 그들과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저는 열세 살 때 약물을 주사했고 마약을 팔았습니다. 대마초, 헤로인, 코카인을요. 하지만 그건 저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어요. 질문과 답변 시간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을 찾기 훨씬 전에 저를 찾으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어린 시절의 기억을 회상했다. 제가 한 번은 마약을 주사한 적이 있었는데 사립학교에 다닐 때였습니다. 화장실에서 어떤 아이가 저에게 주사하는 법을 알려주었죠. 교장 선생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바늘은 여전히 제 팔에 꽂혀 있었고요. 우리는 그가 오는 소리를 듣고 그가 들어오면 다 끝장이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교장 선생님은 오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함께한 칠십 년. 워싱턴은 주님과 함께한 칠십 년의 여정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저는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파티하고 여자를 쫓고 그런 모든 것을 하고 싶었습니다. 오늘날 저는 더 이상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이렇게 강조했다. 그것은 경쟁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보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마지막으로 워싱턴은 선수들에게 이렇게 조언했다. 아침에 일어나 가만히 있으세요. 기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뜻입니다. 발을 바닥에 대고 이 분 동안 조용히 있으세요. 숨을 쉬세요. 귀를 기울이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